네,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지금 어우, 출근길이고요. 추워서 입김이 나네요. 네, 오늘 영상은 중고차 구매하시는데 구매 요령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전에 허위 매물을 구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아주 간단한 방법을 소개시켜 드렸었어요. 딜러 명함만 보면 그래도 구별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걸로 모든 걸 다 할 수 없기 때문에 한 개 더 꿀팁을, 꿀팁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어, 이제 제 친구, 제 여자친구가 제가 얼마 전에 피아트 차량을 판매를 했는데 여자친구는 제 유튜브 네, 구독자입니다. 그래서 그 피아트를 보고 자기가 피아트가 너무 갖고 싶다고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피아트를, 그리고 그래서 저랑 같이 이제 있었는데 피아트를 막 찾아봐서 오백 엑스, 오백 씨 뭐 피아트를 찾고 찾다가 어, 피, 피아트가 너무 싸다고 피아트 팔백만 원이면 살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하길래 뭔데 뭐냐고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제 여자친구도 허위 매물 사이트 가서 보고 있는 거예요. 그게 너무 안타깝, 안타깝고 굉장히 저는 솔직히 좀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가격에 못 산다 라고 하고 나서 통화를 제가 직접 해줬어요. 통화를 직접 하고 나서 제가 이렇게 이렇게 물어보니까 얼버무리고 안 하더라고요. 네, 제가 어떤 방법을 썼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청-, 통화를 했어요. 그랬더니 네, 뭐 저 피아트 팔백만 원짜리 보고 전화드렸는데 연식도 짧고 키로수도 좋고 네, 차량 바로 구매하고 싶다. 그랬더니 거기서 어, 구매하실 수 있다, 바로 오셔라 라고 하시길래 제가 물어봤습니다. 네, 저 허위 매물이 걱정돼서 물어보는 건데 이거 혹시 허위 매물은 아닌가요? 허위 매물이 아니래요. 그래서 혹시 허위 매물이 아닌 거를 어떻게 증명해 주실 수 있냐니까 뭐 그냥 자기는 그런 사람이 아니래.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clears throat> 오케이. <clears throat> 그러면 죄송합니다. 오케이. 그러면 직접 가지고 있으신 차냐 라고 했더니 직접 가지고 있는 차래요. 네. 일단은 완벽하게 걸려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물어, 제가 그러면 얘기를 했습니다. 아, 그러면 네, 사원증이랑 그리고 명함 그리고 상사차라고 하시니까 상사 사업자 등록증을 보내달라. 그게 모든 게 일치하면 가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더니, 아, 뭐 그게 지금 뭐 제가 밖에 나와서 없다, 뭐 어쩐다 이렇게 핑계를 계속 대고 안 보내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저도 뭐 밖에 나와서 외근을 할 수도 있고 출근을 할 수도, 에, 출고를 하고 있을 수도 있고 매입을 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조금 늦게 보낼 수도 있고 뭐 그런 경우도 있지만 못 보낼 이유는 사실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상사차라면 더욱 더.
새로운 안전운행 정보가 수신되었습니다.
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허위 매물하는 이제 딜러들 같은 경우에는 중고차 사무실 직접 사무실로 데려가지 않아요. 사무실 위치 그리고 사무실 노출이 된다면 나중에 허위 매물로 이제 신고가 돼서 문제가 됐을 때 상사가 운영이 정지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뭐 사무실을 보여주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업자 등록증을 요구한다. 줄 수가 없겠죠. 그렇게 하고 나서 네, 전화를 끊고 여자친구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 봐라. 이것저것 핑계대고 보내주지도 못하고 이거 허위 매물이다. 이렇게. 물론 중고차라는 시장 자체가 너무나 이제 조금 일반 소비자분들이 판단하시기에 굉장히 판단하기 어려운 게 있는 건 사실이지만 절대 그런 거 하지 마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또 이제 많은 분들도 아직도 허위 매물을 많이 구입하세요, 사실은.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잠시 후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그리고 이 허위 매물이라는 게 사실 뭐 정상적인 딜러들, 매입하는 딜러들, 뭐 하는 딜러들, 그 출고하는 딜러들, 이런 딜러들 입장에서 허위 매물을 모두 다 막아드리기는 굉장히 힘든 게 사실이에요.
도시고속도로에 진입하십니다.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중고차를 구매를 하시려는 소비자분들께서 피해를 안 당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상사차냐고 물어봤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아니더라도 사실
S 커브에 주의하세요.
인증해 줄 수 있습니다, 사실은.
뭐 거의 자기 상사차를 자기가 파는 일이 뭐 일반 딜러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없고 뭐 굉장히 힘든 게 사실이에요. 그런데 뭐 내 명함 그리고 내 뭐지? 사원증 이렇게 공개해 드리는 게 사실 뭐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거를 분명히 요구를 하시고 일치하는지 보시고 그 사무실에서 계약하시는지 확인하시고 뭐 필요하시면은 사업자 등록증도 요구하세요. 그리고 나서 출고를 하시면 네, 피해보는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금 길었는데 네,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네, 명함, 명함에 그리고 상사 위치 그리고 상사명 정확하게 들어가 있는지 확인을 하고, 이 번 사원증을 확인을 하고 사원증이 또 명함이랑 같은지 확인하시고, 그리고 굳이 뭐 사업자 등록증까지는 사실 안 해도 되는데 사업자 등록증도 뭐 요구를 하고 싶으시면은 요구를 하셨다가 그 사업자 등록증도 일치하는지 이렇게 세 가지 요청하셔서 일치하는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중고차 구매하시는데 허위 매물 당하지 않는 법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